제품에 대한 지식과 이해도가 높을수록 공급자들은 소비자를 기만하지 못합니다. 아는 소비자가 됩시다. 한국자동차평가 라도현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기함 제네시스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차량의 휠하우스가 교환인지 정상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차량의 휠하우스도 자, 휠하우스 윗부분은 알루미늄 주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차체와 연결되는 부분이 스폰 용접이 아닌 리벳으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휠하우스가 교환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휠하우스에 스폰 용접이 있는 부분에 리벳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자, 리벳은 못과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리벳을 뜯을 때 나타나는 패널 주변의 상체기를 함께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실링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실링의 두께와 폭이 균일하게 나타나는지를 확인하고 차체에 있는 실링 특유의 선명한 주름 무늬가 나타나는지를 확인합니다. 휠하우스와 연결된 인사이드 패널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인사이드 패널은 휠하우스 앞부분에 위치해 있으며 앞판넬과 휠하우스 사이에 놓여져 있는 부분으로 확인 방법은 엔진룸 안쪽으로 휠하우스와 인사이드 패널이 만나는 부분의 실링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휠하우스 안쪽에 대시 패널과 휠하우스가 만나는 부분 실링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실링이 균일하게 나타나다가 안쪽의 끝부분을 보면은 모양이 불규칙하게 나타나는데, 이렇게 나타나는 모양은 정상이며 색상이 약간 투명한 미색 그리고 두께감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휠하우스가 교환된 경우 실링의 모양이 균일하게 나타나지 않고 두께와 폭이 불규칙하고 모양 자체가 덕지덕지 묻은 것 같은 느낌으로 나타납니다. 엔진룸 공간과 승차 공간을 구분짓는 중요한 패널인 대시 패널은 교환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신 휠하우스가 교환될 때 같이 판금이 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휠하우스 주변으로 판금이 되었는지를 꼭 반드시 확인하시고 성능점검 기록부상 대시 패널에 이상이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환이 되거나 대시 패널이 판금이 된 경우 휠하우스가 전부 다 틀어지거나 아니면 운행에 지장이 있을 수 있으므로 항상 주의하여야 합니다.